예전에도 그래왔는데 어려서 눈치를 못 챈 것을 지금 알아차려서 이모네 집에 가봤어요. <clears throat> 갔는데 이모의 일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단서를 찾았어요. <clears throat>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전 언니와 오빠가 있다는 걸. 그래, 이제 사실대로 털어놓을 때가 됐구나. 집 앞 공원으로 나오렴. 나갑시다. 집 앞 공원으로. 으악, 이거 되게 좋은데요, 저 집? 집 앞. 집 뭐? 집 앞 공원. 여기 있다, 공원. 제가 지금 동생이 있어가지고 지금부터 놀라지 말고 잘 들으렴. 네, 너한테 형제가 있었어. 그럼 제 언니와 오빠는 어디 있죠? 예전에 집에 불이 났었단다. 기억나니? 그때 내 언니 오빠는 너를 살리려고 대신, 네? 대신 죽었다고요? 그래. 그 이후로 너는 충격을 받아서 쓰러졌지만 깨어난 후에는 형제를 기억하지 못한단다. 병원에서도 부분 기억상실증이라고. 그럴 수가. 지금까지의 행동이 네 언니의 오빠를 살리려고 한 거야. 그럼 찾았나요? 반미신 반실제이긴 한데 전해 내려오는 얘기론 그들은 정말로 사랑하는 한 사람이 대신 지옥에 가야 해. 지옥이요? 하지만 난 널 보낼 수도 널 내버려 둘 수도 두고 내려갈 수도 없어. 그래서 실행을 못한 거야. 엄마, 제가 갈게요. 언니 오빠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요. 안 된다. 겨우 내가 돌아왔는데 다시 가면 엄마 아빠는 어떡해. 살려고 그것만 안 돼. 엄마 돌아올게요. 꼭. 저 한 명보다 둘 셋이 더 행복하고 낫잖아요. 다녀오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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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 포인트 하면서 갑시다. 지금 제 동생이 막 닌자고라는 텔레비를 보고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어두워. 아, 어두워. 저 문으로 가는 건가? 좀. 야! 언니, 오빠, 엄마, 아빠, 나 어떡해? 언니, 오빠는 잘 돌아갔으려나? 여기서 나가는 방법이 있긴 한 걸까?
어둡고 춥고 외로워. 넌 누구냐? 왜 이곳에 있지? 전 이승에서 사람을 구하러 왔어요. 응? 이승? 아, 괜찮, 근데? 왜? 처음 온 것 같으니까 만난 김에 질문에 하나 대답해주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가나요? 그걸 질문이라고 물어본 거냐? 푸하하하. 앞으로 쭉 가다 보면 길이 있을 거야. 가면 미션이 하나 있다. 그걸 통과한다면 보내주지. 실패하면 그 즉시 지옥에서 썩고. 무서워요. 어디지? 어? 뭐가 그 괴물이 끔찍한 곳을 빨리 빠져나온 느낌. 아, 몰라. 그래도 은근히 쉬워 보이니까 빨리 가자. <gasps> 아, 여러분, 저 점프는 진짜 못하는 거 아시죠? 뭔가 이상한데 너무 빨리 나온 것 같아. 근데 듣기로는 지옥에서 나와도 집으로 못 돌아간다던데 그걸 잊고 있었어. 난 어디로 가야지? 잠시만요. 으악, 으악. 그냥 세계의 법칙을 깨고 집으로 가볼까? 아니면 그냥 세계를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돼서 언젠가는 죽겠지. 어떡하지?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과 만나 가족들을 보러 세계를 돌아다닌다. 난 1번은 왼쪽, 2번은 오른쪽입니다. 1번? 난 그래도 가족이 더 나아. 1번으로 갈래. 내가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하나 결정했어. 저도 결정했습니다. 1번이에요. 저. 가족이 더 소중해요. 저한테는. 이걸 좀 부셔야 될 아, 렉. 집으로 돌아간다. 집으로 돌아간다. 여기다 또 스폰 포인트 해놓고 날 준비도 해놓고 배드 엔딩. 정말 정말 지옥에서 나온 이후로 나는 세계 규칙을 어기고 나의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기뻤다. 하지만 그중 엄마는 없었다. 그 사실을 알고 난 후 바로 나는 눈앞이 어둡고 깜깜하게 변했다. 엄청난 고통이 날 지배했다. 으아! 그렇게 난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다시는 세상과 마주할 수 없었다. 그것이 규칙을 어긴 대가였을까? 해피엔딩 보러 갈게요. 해피로 따라가시오. 잠시만요. 그럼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해피엔딩, 진실의 눈. 지옥에서 빠져나온 후로부터 세계에 돌아다니다 가족처럼 힘든 사람을 만나 같이 살게 되었다. 그곳에 무척 편안하고 지냈고 가족과 집이 그리웠지만 세계 규칙을 어겼다면 난 이 자리에 없었을 것 같다. 언제나 행복하고 즐겁게. 다운로드 플레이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시간이 적었을 것 같네요. 회로가 일회용이라 테스트도 힘들었고 맵 만드는데 1일 정도 걸렸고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됐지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앱으로 들어가시오. 난 가족이 더 소중해. 난 가족이 더 소중해. 한번 여기 좀 볼까요? 아, 아까 시작한 대로군요. 오, 잘 만드셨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거는 저번 거보다 좀 길었어요. 제가 왜 가족들한테 갔냐면요. 세계보다는 가족이 더 소중해요. 하지만 엄마를 잃었어요. 그래서 한번 해피엔딩도 본 거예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